네, 중학교 3학년 문법 두 번째 문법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사역동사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사역동사는 시키다라는 뜻에 있어요. 사역동사는 사실 세 가지가 있습니다. Let, 그 다음에 make, had, have라고 하죠. 이건 과거 형태니까 have, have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근데 let은 뜻이 허락하다라는 뜻이고요. Make하고 have는 뭐뭐하게 하다 또는 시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근데 특징이 이와 같이 사역동사 다음에는 목적어가 오고요. 그 다음에 목적 보어로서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거. to부정사가 올 수 없고요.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거에 유의하기 바랍니다. 자, 예문을 좀 볼까요? Tony let his wife buy a new car. 토니는 그의 아내로 하여금 새 자동차를 사게 허락해 주었다. 자, let의 과거는 let이죠. 그래서 이거 현재가 아니라 과거입니다. 만약 현재라면은 여기에 s가 붙어요. 네, 과거기 때문에 s를 안 썼어요. 토니는 아내로 하여금, 자기 아내로 하여금 새 자동차를 사도록 허락해 주었다. 아주 너그러운 남편인 것 같아요. 돈도 많이 벌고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아, 여기 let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허락해 주다 이런 말이에요. 자, I made him clean the room. 나는 그로 하여금 방을 청소하게 만들었다. 이 말은 청소를 시켰다는 말이 되겠죠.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Frank had Jack repair his computer. 프랭크는 잭으로 하여금 자기 컴퓨터를 수리하도록 시켰다. 이런 뜻입니다. Had는 시켰다, 시켰다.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죠. 자, 이번에는요. 사역동사의 의미는 갖고 있지만 사역동사라고 하지는 않아요. 자, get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뜻은 목적어로 하여금 뭐뭐하게 시키다 또는 하게 하다 이런 말입니다. 자, I got him to clean the room. 나는 그로 하여금 방을 청소하도록 시켰다, 하게 했다 이런 말이죠. 자, help도 이런 비슷한 형태를 취하는데요. Help 목적어 동사 원형이 있는데 to부정사를 써도 괜찮고 안 써도 괜찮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이거를 준사역동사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특별히 알 필요는 없습니다. 요 형태만 암기하면 돼요. My father helped me to do my homework. 아버지는 날 도와줬는데 뭘 하는 걸 도와줬어요? 내가 나의 숙제를 하는 것을 도와주었다. 이때 to를 써도 좋고 안 써도 좋고 그렇다는 거예요.
자, 요게 비슷한 형태가 또 지각동사라는 게 있어요. 지각동사라는 건 느낌동사죠. 느끼다, 보다, 이것도 보다죠. 듣다, 이것도 듣다, 이것도 보다죠. 자, 이런 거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또는 ing이 나오는데요. 사역동사랑 달리 사역동사에는 ing을 쓸 수가 없어요. 그러나 지각동사에는 동사 원형이나 ing형이 오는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은 동사 원형을 쓸 경우에는 뭐뭐가 뭐뭐 하는 것을 뭐뭐하다, 뭐뭐 하는 사실을 뭐뭐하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feel 목적어 동사 원형 그러면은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느끼다 이런 말이에요. 근데 ing형이면 뭐뭐 하고 있는 것을 느끼다. 어떤 차이점이 있어요? 하고 있는 중이다. 동사 저기 진행의 의미가 강조되는 거죠. 그래서 ing이 들어가면요, 진행의 의미가 강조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여기 이제 비교를 좀 해놨어요. I feel her hands tremble. 나는 그녀의 손이 떨고 있는 사실을 느낀다. 자, I feel her hands trembling. 나는 그녀의 손이 떨고 있는 중이다. 그러니까 떨고 있다는 것을 느낀다. I saw the man walk in. walk in이 들어오다죠. 걸어서. 나는 한 남자가 걸어 들어오는 장면을 보았다. 걸어 들어오는 사실, 장면 이런 말이고요. I saw the man walking in. 나는 그 남자가 걸어 들어오고 있는 것을, 그러니까 진행의 의미를 강조합니다. 걸어 들어오고 있는 것을 보았다 이런 말입니다. She heard the old woman cry. 그녀는 할머니가 우는 소리를 들었다. 우는 사실, 우는 그 소리를 들은 거고요. She heard the old woman crying. Crying을 쓰면은 울고 있는 소리예요. 울고 있는 소리를 들었다 이 말입니다. He listened to the birds sing. 그래서 그는 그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를 들었다. I listened to the birds singing. 나는 새들이 지저귀고 있는 소리를 들었다. 지저귀고 있는 중, 그죠? 그 소리를 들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자, 이번에는요, 목적보가 과거분사라 쓰이면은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수동의 의미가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거 이제 그 사역동사에서 배웠었죠. 자, 한번 볼까요? 아, 그렇지 않네. <laughs> 이제 배우는 거네요. 자, 여기 목적보가 전부 다 이렇게 보면요. 목적보가 이같이 전부 다 어떻게 돼요? 여기는 동사 원형이 오고요. to 더하기 동사 원형이 오고요. 그죠? to 더하기 동사 원형. 이렇게 오는데 요게 과거 분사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 가지. 그럴 때는 수동의 의미가 됩니다. 수동이란 말은 당하다 또는 뭐뭐 하게 되다, 해지다, 누구에 의해서 당하다, 뭐뭐 해지다 이런 뜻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She made the fence painted. 그녀는 담장이 페인트 칠 되도록 시켰다 이 말인데, 여기서 담장은 손발이 있어서 지가 페인트 칠하는 게 아니죠. 페인트 칠 되는 거죠. 그래서 수동의 의미를 가진 painted 과거분사를 써줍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He had his car repaired. 그는 그의 자동차가 차가 손발에서 수리를 해요? 아니죠. 차는 수리되는 거죠. 그래서 repaired 수동의 의미를 가진 과거분사가 같이 썼습니다. 자, Mom got the room cleaned. 자, 방은 손발에서 청소해요? 아니죠. 청소되는 거죠. 그래서 cleaned 이렇게 써줬습니다. 엄마는 방이 청소되도록 시켰다. I heard my name repeated several times. 나는 내 이름이 몇 번이고 반복돼서 불려지는 소리를 들었다. 이름은 지가 반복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반복되는 거예요? 반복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름이 반복되는 소리를 들었다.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아, 이게 답이 다 나왔. 자, 괄호 안에 동사를 알맞은 형태로 쓰시오 그랬어요. 그래서 알맞은 형태로 대개 이제 요 과거분사로 써야 될 것인가, 아니면은 이와 같이 뭐 to부정사를 써야 될 것인가, 아니면은 이와 같이 동사원형을 써야 될 것인가, 그렇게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풀고 난 다음에 문제풀이 영상을 보고 답을 맞춰서 그 답을 맞춘 걸 채점해 갖고 사진 찍어서 이제 밴드에 올려놓으시면은 수행평가에 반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